팔방위 풍수로또 로또 챠트수 천백팔 회 예상번호 무조건 나오는 최적의 오조합 시간입니다. 먼저 지난주 결과를 말씀드리면 각각의 조합 안에 여섯 수가 다 있었습니다. 아쉽지만 각각의 조합의 수로 하는 원칙에 따라 각 조합별로 세 수씩 나왔습니다. 최적의 오조합도 총 네 개의 오 등이 나왔습니다. 남이 만든 규칙이 아닌 우리가 만든 규칙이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난주 수요일부터 쇼츠 영상으로 마지막 끝수로 필터링을 한 끝수 베스트 코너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구독자님 오천 원을 가치 있게 만드는 로또 천백팔 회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덟 개의 차트의 라인별 단위별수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도 열한 수, 열네 수, 열네 수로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삼 주 이상 나온 수 안 나온 수의 차트수 알아보겠습니다. 차트수 열네 수입니다. 오, 칠, 구, 십, 십일, 십이, 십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입니다. 차트수 열네 수가 일 순위 추천수입니다. 차트수 최적의 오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오, 칠, 십이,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두 번째 조합은 칠, 구, 십칠, 이십이, 삼십삼, 삼십오. 세 번째 조합은 오, 십, 십이, 이십사, 삼십이, 삼십오. 네 번째 조합은 구, 십일, 이십이, 이십사, 삼십오, 삼십칠. 차트수 최적의 오 조합 마지막 조합은 십, 십이, 십칠, 이십일, 이십사, 삼십이입니다. 다음은 이 순위 중복수입니다. 일, 사, 육, 십삼, 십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삼십사, 사십, 사십이. 총 열네 수입니다. 중복수 최적의 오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일, 사, 십오, 이십삼, 이십사, 삼십사. 두 번째 사, 육, 십삼, 이십이, 이십육, 사십이. 세 번째 십삼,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삼십사, 사십이. 네 번째 일, 육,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사십입니다. 마지막 조합은 사, 십삼, 십오, 이십사, 이십오, 사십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수 플러스 중복수 삼 순위 추천수입니다. 사, 오, 칠, 십이, 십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삼십삼, 삼십오, 사십이. 총 열한 수입니다. 차트수 플러스 중복수 최적의 오 조합은 첫 번째 사, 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사십이. 두 번째 사, 칠, 십이, 이십일, 이십사, 삼십삼. 세 번째는 오, 십이, 십칠, 이십일, 삼십삼, 삼십오. 네 번째는 칠, 십이, 십칠, 이십일, 이십사, 사십이. 마지막 조합은 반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십이, 이십이, 이십사, 삼십삼, 삼십오, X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조합에서 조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요일날 쇼츠 영상으로 나올 마지막 필터링 끝수 베스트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운명을 운빨로 바꾸는 팔방위 풍수로또 로또 차트수 최적의 오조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